지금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. 그러니까 절대로 어, 만지지 말고 약을 삼, 사 일 있다 다시 한번 치료제를 주고, 그 다음에 또 일주일 있다 주던 삼, 사 일 있다 다시 줘, 약을. 그러면 거의 한 세 번만 주면 웬만한 아이들은, 뿌리가 강한 아이들은 여러분 살아요. 어, 이렇게 지금 애들 보여드리고요. 어, 이런 것들은 이제 곰팡이성 질환이 어, 번졌던 거지만 문, 어, 뭐냐면 괜찮을 거라는 생각은 어, 제가 생각하기에는 또 열에 의해서 화상도 입었다. 어, 두 가지가 복잡, 복합돼 있다. 하지만 이거는 살 가능성이 있는 게 먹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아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살 수가 있고요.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잎을 무리하게 떼주지 말고, 어, 여러분들이 뭐냐면 삼, 사 일 있다가 어, 곰팡이성 질환에 해당하는 살균제를, 어, 치료제를 쳐, 쳐주세요. 어, 그러시면 돼요. 야, 이거.